아, 대표님 여기서 뭐 하세요?
아, 네. 이번에 매트리스 맞춰온 게 쿠션이 어떤가, 허리가 아프진 않은가 누워서 테스트를 하고 있었습니다.
네. 이게 차가 아니고 또 차박스에서 또 올려놨네요.
네. 네. 네, 차박스가 또 한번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네. 어떻게 업그레이드가 된 거예요?
기존의 차박스를 가지고 위에 데크가 있어서 이제는 위에 올라가서 view도 보고 그런 모델이 있었는데, 네, 뭐 기존에도 편하게 사용들 하셨을 텐데 확장을 안 하고도 위로 팝업을 해서 잠잘 수 있는 루프탑을 위에 이렇게 얹어봤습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베스트메이크의 박관철 대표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차박스인데 차박스에 루프탑 텐트가 얹어져 있습니다. 루프탑 텐트가 이천육백에 천사백 사이즈 상당한 크기의 루프탑 텐트가 얹어져 있어요. 그 모델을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있는 집이나 그리고 가족이 많으신 분들 위주로 해서 사용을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캠핑장도 가능하시고요, 노지도 가능하시고요. 그 이유는 안에 화장실이 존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리를 하고 있어서 어, 노지를 가셔도 되고 캠핑장을 가셔도 되고, 그리고 잠 자는 공간은 성인으로 따져보면 일곱 명, 여덟 명 정도가 잠을 충분히 잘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신제품이 나왔다고 해서 왔습니다.
네, 맞아요. 신제품입니다. 기존 차박스 보시면 이 모델도 옆에 것도 신제품이긴 한데 위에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서 데크가 있는 모델이에요.
네. 천장 데크형.
네, 그래갖고 파라솔도 놓고 위에서 이제 경치를, view를, 좋은 view를 볼 수 있는 건데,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위에 루프탑 텐트를 얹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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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프탑 텐트를.
네, 그렇죠.
동일한데 테라스가 있냐, 루프탑이 있냐.
네, 루프탑이 있냐인데, 루프탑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근 주문하고 한 이 년 만에 제품을 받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와가지고 전체 개발해서 올려가지고 이번에 완전 제품이 끝난 거예요. 개발이 끝났기 때문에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게 듣기로는 저 플로캠프사의 루프탑이 베스트메이크에만 있는 사이즈로 특별 주문 제작하셨다고.
네, 있어요. 네, 예, 맞아요. 저희 사이즈고, 그리고 플로캠프라는 자체 그 저 브랜드는 루프탑 텐트를 원래 오래전부터 했던 업체예요. 예, 그래서 기술력도 상당한 그 업체이고, 그 업체에 의뢰를 해서 저희가 지금 루프탑 텐트 이천육백에 천사백 사이즈의 제품을 만들어서 지금 차박스하고 결합을 시켜놓은 상태입니다.
네, 이게 이제 루프탑 텐트를 닫았을 때 높이하고 폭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지금 루프탑 텐트 자체는 폭이 차박스보다 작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속으로 들어가는 거고, 루프탑, 루프탑 텐트를 얹게 되면 테라스가 빠진 상태로 따져보면 이천삼백 정도가 나오죠.
네.
그래서 지하 주차장에 진입이 가능한 상태고, 그렇지 않고 테라스를 선택하게 되면 테라스가 십 센티미터가 높아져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천사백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기존 아파트, 그러니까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이천백이라 어차피 못 들어갑니다. 근데 이천삼백이든 이천사백이든 그 지하 주차장에 들어가실 분들은 아파트 그 높이를 보셔가지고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차피 태양광을 선택을 하신 분들은 지하 주차장에 주차를 하는 게 큰 의미는 없으실 거예요.
네네.
외부에 빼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분도 한번 감안해서 꼭 지하를 들어가면 충전이 안 되니까 외부에 하실 분들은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신제품이니만큼 외부부터 달려있는 것들 하나씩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지금 이쪽부터 보시면 이쪽은 이제 한전 인입이에요.
네. 네.
한전 인입을 하게 되면 실내에 있는 모든 전기 이백이십부터 이제 전체 다 쓸 수 있는 전기가 인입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쪽은 외부에서 이렇게 뭐 테라스 같은 경우 있으면 테라스에서도 쓸 수 있는 외부, 예, 이백이십 아울렛 있고요.
오, 네.
그리고 유에스비, 핸드폰 충전하실 때에는 굳이 이거 안 쓰시고 유에스비 쓰셔도 되고, 그리고 이거는 시동 충전. 저희들이 시동 충전이라고 표현하는 이유는 서 있을 때만 사용을 하시라고 시동 충전이고요. 일반적으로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면 다 아실 거예요. 주행 충전.
음.
예, 주행 충전이 저희는 차하고 분리가 되다 보니까 결합되어 있는 거면 항상 장착을 해놓고 선이 장착이 된 상태로 주행을 하면 되는데 그때그때 뺐다 꽂았다 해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시동 충전이라고 저희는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시동 충전이 장착되어 있고요.
네.
이 부분은 이제 옵션으로 선택을 하시면 돼요. 배터리 부분 선택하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선, 이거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배터리 전기실에서 이제 열이 나고 열이 발생되거나 그러면 이쪽으로 바깥으로 빼주는 그 환풍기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요 테라스는 많이 보여주셨으니까, 네.
네, 테라스는 지금 보시면 테라스는 거의 뭐 없이 하시는 분들은 안 계실 정도로 <laughs> 네, 다 됐고, 이렇게 냉장고 위에 덕트, 그리고 무시동 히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거의 다, 네. 네. 냉장고 벤트. 네.
무시동 히터 같은 경우도 저희가 안전에 상당히 염려를 그 생각을 많이 해서 밑에 자체도 타공이 다 돼 있어요. 돼 있어 가지고 무시동 히터 보일러실 자체는 환풍이 잘 돼요.
네. 어.
예.
네.
그리고 이쪽은 이제 단열재 싸서 이제 화상이나 이런 위험에 노출돼 있지 않게, 예, 뜨거워도 손으로 만지, 잠깐은 만질 수 있습니다.
음.
이거 잡고 오랫동안 있지 못해도. 그리고 무시동 히터 기름통, 칠 리터짜리 기름통이 이쪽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칠 리터면은 얼마나 쓰시는, 하룻밤 정도는?
네. 뭐 온도 조절하기 나름인데 그냥 오늘 저녁에 넣고 내일 아침까지는 충분히 쓰시죠.
아, 네. 칠 리터.
네. 네.
자, 그리고, 네.
그리고 확장 텐트. 그리고 루프탑 버전이기 때문에 요즘 스텔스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냥 조용히 하시는 분들.
많죠. 네.
루프탑만 올려놓고 그냥 그대로 하셔도 되니까, 자동차 같은 경우는 애매하잖아요. 밖으로 나와서 올라가야 되는 단점이 있거든요.
네네.
근데 차박스는 실내에서 위로 모든 게 다 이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스텔스 가능합니다.
네, 사실상 이게 스텔스 주차장에서 혹시 캠핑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옆으로 내는 건 눈치 많이 보입니다.
네, 그렇죠. 눈치 많이 보이죠? 이 부분은 굳이 안 쓰셔도 돼요.
네. 네.
덮어놓고 지금 예, 루프탑하고 바닥만 해도 성인 한 다섯 명, 예, 다섯 분은 충분히 잠을 잘 수 있을 공간을 충분히 확보돼요.
위로. 네. 그리고 시-, 실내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게 큰 장점이네요.
네, 맞아요.
네. 안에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안으로 들어가시죠. 자, 지금 보시면 카라반 창문 중에 제일 큰 사이즈죠. 이 모델 자체가 천삼백에 오천오백짜리 카라반 창문, 예.
네. 오. 제일 넓은 거?
네, 제일 넓은 걸로 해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지금 이쪽은 확장 텐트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네.
확장 텐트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제가 키가 백칠십사 정도 되거든요.
네네.
이렇게 잠을 충분히 잠을 주무실 수 있죠. 이쪽도 두 명이 이렇게 해서 저 바짝 붙어 자진 않지만 이 정도 해서 충분히 자면 두 명이 잠을 주무실 수 있다는 거.
네. 네.
그리고 마찬가지로 폴대 적용이 돼 있어 가지고 지금 머리에 닿지 않죠.
네.
그리고 지금 이 보이시는 이 공간도 잠을 잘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 공간하고 그리고 냉장고 밑에 하고 해서 다 잠을 잘 수 있고요.
이 공간. 네네네.
지금 앉아 계신 곳은 보일러가 깔려 있어요.
네, 요 밑에.
네, 바닥 보일러가 깔려 있기 때문에 따뜻하게 잠을 주무실 수 있습니다.
네네. 이게 아마 저상형 높이. 네.
네, 저상형 높이에.
저상형 높이이기 때문에 사람이 설 수는 없어요. 그래서 여기 요런데, 저기 저런데 대부분 앉아서, 네.
그렇죠. 앉을 수도 있고, 예. 그리고 이제 저상형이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스타렉스 같은 경우도 이제 써보시면, 저도 스타렉스를 써봤지만 앉아서 옷을 갈아입어야 해요.
네. 네, 맞아요.
앉아서 옷을 갈아입고 다녀야 되고 팝업이 되지 않는 이상. 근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팝업을 시켜놓으면, 예, 지금 이렇게 공간이 확보가 됩니다.
서서.
이만큼.
네.
예, 이 정도 공간이 확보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네, 잠을 안 주무실 거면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리고 저희가 이 나무 지금 이쪽 베드 침실 이 매트를 저희가 세 개로 나눈 이유가 있는 게, 이게 이천육백이거든요.
뭔가 뻥 뚫리는 느낌이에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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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를 이제 왔다 갔다 하시기 구부리고 다니기 불편하니까, 예, 필요에 따라서 키에 맞게끔 놓고 잠을 주무셔도 여기는 생활이 얼마든지 되는 거죠.
네. 이쪽에. 네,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올 전부 다, 다 닫을 필요는 없다.
네,
네, 그렇게.
그렇죠. 전부 다 닫아놓으면 이 바닥 공간만큼 침실이 있기 때문에 위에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넓어요. 예, 천사백에 이천육백 사이즈가 그대로 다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네.
그리고 이제 위로 올라갈 때 보면 대부분들이 이제는 사다리를 놓고 올라가잖아요.
네. 네네.
근데 가구를 저희가, 예, 계단, 계단으로 만들었습니다.
달려있네요. <laughs> 네. 네.
그래서 계단을 이렇게 밟고 올라갈 수 있게끔 해서, 예, 이렇게 구십팔 리터, 네, 삼 단 해갖고 이쪽은 냉장고 구십팔 리터짜리 해서 냉동실, 그리고 냉장실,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게끔 저희가 장치를 해 놓은 거고, 이 모델은 선택이 가능해요.
네. 일, 일, 이, 삼 단. 네. 네.
뭐가 선택이 가능하냐면, 저는 이 모델이 좋아요 지금.
네.
왜냐하면 이쪽에서 외부에서 식사를 하거나 뭐 술을 한잔 하더라도 냉장고 그때그때 필요하니까 열면 되거든요.
음. 바깥에서 빼기. 네.
네. 근데 출입구 쪽이 좀 좁아진다는 거. 근데 이거를 이렇게 대칭으로 돌릴 수도 있어요.
아, 네.
예, 원하시는 대로 저희 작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대칭 돌려서 작업을 하면 되고, 그리고 전자레인지 밑으로 내리게 되면 이 위에 수전도 가능하세요.
네. 네. 오.
예, 수전 가능하니까 그 부분도 오셔가지고 상담하시면서 뭐 필요하신 거는 수전 필요하시다 그러면 넣으셔도 되고, 예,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밑에 수납 공간도 있더라고요.
네, 수납 공간도 이렇게 별도로 이렇게 존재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짐 같은 거 넣어 놓으셔도 되죠.
네. 아무래도 이게 저상형이니까 상부장이 없어가지고 수납 공간 이런 게 또 중요하겠더라고요.
네, 네, 필요하죠.
네.
예,
그래서 지금 이쪽에서만 화면 보여드리면은 이게 단가 하는데, 이게 지금 반대쪽으로 저랑 자리를 바꾸시면, 네, 화장실이 또 있고, 네.
네, 네, 네. 한번 크로스 해보시면, 예, 이, 네, 화장실도 있고 이쪽이 이제 전기실이거든요.
네, 전기실.
이제 저희가 기본적으로 쓸 수 있게 저희가 이백오십 암페어 배터리하고 충전기는 넣어드려요.
네. 기본, 기본으로.
대신에 네, 기본으로 넣어드리는데 나머지 배터리 작업이 필요하신 분들은 인버터부터 시작해서 이제는 나머지 것들이 있잖아요.
네.
그 부분들은 선택을 하시면 되고, 이백오십 암페어의 충전기에 그냥 뭐 이 정도만 해도 캠핑장 다니시거나 아니면 노지 가셔가지고 일 박 정도 하시고 오는 거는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실내등 켜고 외부 어닝등 켜고 다 킨 다음에 뭐 이 박 삼 일 냉장고 써가면서도 얼마든지 가능하시니까,
혹시 이게 태양광도 기본
아, 태양광은 이제 옵션 사항으로, 네, 태양광은 옵션 사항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옵션? 네네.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저희가 예, 샤워실, 그러니까 저상형에 맞춰 놓은 거예요.
네. 샤워실. 네.
그리고 화장실 용도로 이제 사용을 하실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저희가 어, 이번에 처음으로 넣어본 거예요. 저상형 모델에 이 부분을 처음으로 넣어봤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샤워도 외부에서 주입한 아쿠아롤로 해서 주입해서 외부 펌프 사용해서 샤워도 가능할 수 있게끔 저희가 세팅을 다 해놓은 상태예요.
어. 네. 이게 사실상 뭐 이게 정확하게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하이 버전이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목욕탕에 보통 이제 어르신들 앉아서 하는 의자, 네, 샤워하듯이 요렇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앉아서 샤워하듯이. 예, 예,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캠핑카에 대한 이제 오해들이 있는 게 한 육백급 이상, 그러니까 육사공 막 이런 거 큰 모델 있잖아요.
네. 네네.
청수를 한 이백 리터 이상 갖고 다니지 않고 막 가지고 다니시는 모델 있잖아요. 그 모델은 샤워가 가능해요.
네.
샤워라는 게 여성분으로 따지면 샴푸하고 린스하고 컨디션 뭐 이렇게 하고 뭐 바디 이렇게 샤워하고 다 되는데, 지금 이 정도의 샤워는 간단하게 물 샤워.
네. 약간의 비누.
그렇죠.
네. 린스 쓰면 안 되고.
예, 얘가 예, 한 방에 끝날 수 있는 거.
네. <laughs> 네네.
예, 비누칠하고 양치하면서 한 번에 쭉 헹굴 수 있는 거.
네.
예, 예, 그 정도 샤워는 앉아서 하시는 거니까 얼마든지 가능하시죠.
원스톱으로. 네, 쫙. 네. 네.
그리고 요즘 이 모델 사용하시는 분들 보면 화장실 때문에 선택을 좀 많이 하세요.
네네.
화장실이 야외, 이제 야외 나가셨을 때 남자들이야 뭐 좀 그렇다 치지만 여성분들은 또 그렇지 않거든요.
네. 네.
그래서 화장실이 있는 건 없는 건 다르기 때문에 화장실은 저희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렇죠. 이게 화장실로 써도 되고 아니면 수납 공간으로도 써도 되고.
네, 그렇죠. 창고로 쓰셔도 돼요.
네.
예,
그건 원하신 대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텐트도 한번 살짝, 네.
네,
방향이 다 있으니까. 네.
이쪽 텐트 같은 경우도 저희는 기존에 말씀드린 것처럼 면온방 텐트 사용을 했기 때문에 결로는 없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 모델을 정차를 해놨어요.
별로 없이.
완전히.
네.
그 상태에서 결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그 온도가 이제 없으니까 차가운 겨울에 여기가 이제 뭐 차갑게 냉기가 있을 수는 있죠.
네.
결로가 아니라 냉기는 있을 수 있는데 잠을 주무시면서 이쪽에 결로가 생길 수는 없습니다.
네. 음.
예, 써보시면, 써보시면 아실 거예요.
네.
이 모델은.
혹시 결로 생기신 분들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십시오.
아, 댓글 달아주세요.
네, 네, 네.
이 모델은 단 한 번도 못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간혹 가다가 비가 새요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비가 새는 게 아니에요. 텐트 설치를 잘못해갖고 바깥에 보시면 방수 플라이가 씌워져 있거든요.
네. 네.
그 클립 하나가 빠진 줄 모르시고, 예, 주무시는 거예요.
아, 네.
그러다가 이제 클립이 빠졌는데 바람 불다가 이렇게 딱 뒤집어지면 그걸로 물이 들어온 경우 있죠. 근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얘는 누수가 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이게 하이라이트죠, 이제.
네.
위쪽으로.
위에요.
네.
그렇죠. 위 공간이 하이라이트인데, 예, 이거 보여드리려고 제가 준비를 많이 했죠.
네. 네. 제가 촬영을 밖에서 할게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나눠져 있습니다. 판이. 그래서 필요에 의해서 이렇게 해서 잠을 주무셔도 되고, 네, 올라와서 이렇게 해서, 그리고 이쪽 밑에 보면 이 나무 합판을 써요.
올라오셔가지고, 네. 네.
이 밑에가 이제 합판이 들어가야지 매트리스 만들어지고 이제 일절 유지하니까 저희가 십오 티에 자작나무를 썼어요.
네네. 십오 티.
예, 그래서 내구성은 전혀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지금 보시면 사이즈가 엄청 넓어요.
네.
지금 제가 누, 성인이 누워도 밑으로 공간이 남고요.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밑에서 활동하실 분들은 이 정도만 있어도 돼요.
여기 하나, 네, 한 개 정도, 네, 열어놓고, 네.
없어도 돼요. 예, 열어놓고 사용하셔도 되고, 그리고 저보다 키가 작거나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더 없어도 되고, 근데 아이들은 좀 위험할 수 있으니까 옆으로 이렇게 놓으시는 것도 나쁘지 않죠.
네. 그렇죠. 네. 여기 보면 수납 공간도 있고, 네.
네, 위에 수납 공간도 있고 이렇게 엘이디 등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고요.
네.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
네,
그리고 이것도 신기한 게 좀 개방감이 확실히 좀 넓네요.
예, 우레탄창 적용돼 있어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그리고 이제 이게 좀 취약할 수 있는 게 우레탄창이 이제 얘가 이제 백화 현상이 뜰 수 있거든요.
네. 네네.
백화 현상이. 근데 자주 쓰거나 이제는 뭐 그러면 상관이 없는데, 뭐 습기 약하다 보니까 얘는
어, 네. 한번.
백화현상이 생기면 얘만 딱 교환을 하시면 돼요.
음,
예. 그렇게 해서 제작이 되어 있어요, 얘는.
뭐 열을 가하니까 백화현상이 사라지기도 하긴 하던데.
그래갖고 우리 회원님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토치로.
네.
근데 눌어붙어가지고 <laughs> 예.
네. 대부분 실패하시더라고요. 네.
뭐 이게 방법이 빨리 하는 뭐 방법이 있나 본데 실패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좀 간단하게 요거만 떼서 교체할 수 있다.
네. 네.
네. 그렇게 보면 되군요.
할 수 있고, 그리고 이 루프탑은 honeycomb라는 게 적용이 되어 있어서 가볍고 엄청 튼튼해요.
네.
단단하고.
네.
예.
그러니까 앉아 계시는데 굉장히 안정적으로 보이세요.
네.
네.
그리고 view도 좋고,
네. 높이도 굉장히 높이감도 있고.
네. 그리고 차박 스텔스 가능하신 게 옆에 안 열고요.
네. 네.
그냥 이대로 놓고 안에서 식사 다 하시고 밑에서 식사하시면 되잖아요.
네.
그 다음에 위로 올라와갖고 주무, 잠을 주무실 수 있으니까.
네.
그리고 바깥으로 나가서 사다리를 타고 올라오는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옆에 확장 텐트가 꼭 없다고 치면은 부부 두 분이서 스텔스로 밑에서 식사 다 하고 올라와서 편하게 주무시고, 그것도 버전이 괜찮겠네요.
네. 네. 맞아요. 예. 확장 안 하시고 지금 이렇게 오셔가지고 다른 모델 이제 욕실을 보러 오셨다가 이 모델 선택하신 분이 계신데 확장을 안 했어요, 그분은.
네. 네.
네, 확장하는 것 자체 그냥 아예 안 하시는 걸로 하고, 옆에 이제 텐트가 있잖아요. 그 부분이 좀 매달려 있는 게 좀 보기 싫다고 그래서 그분은 아예 안 하시고 그냥 이렇게 세팅을 하셔갖고 다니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충분히 이걸 원하시는 수요자분들이 계실 거라 봅니다.
네, 맞아요.
네네. 굉장히 안정적으로 괜찮아 보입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이 부분은 루프탑 텐트라는 게 대부분 이제는 캠핑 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알아보셨을 것 같은데 금액대가 상당해요.
높죠.
예, 높기 때문에 그게 적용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금액은 저희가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크게 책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저희가 거기에 합리적으로 책정을 했기 때문에 보시면 네.
네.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보신 차박스는 기존 하이 루프 버전하고 금액은 거의 비슷하게 천구백구십만 원 부가세 포함해서 금액이 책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신 것처럼 루프탑 텐트 적용되어 있고요. 확장 텐트까지 전부 다 해서 좀 전에 설명드렸던 내용 구성품 전부 다 해서 저희가 천구백구십만 원에 판매를 진행하도록 하고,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루프탑 텐트가 어, 워낙에 아시겠지만 금액대가 있는 게 올라가 있기 때문에 별도의 프로모션은 준비를 하진 않았고요. 루프탑 텐트 버전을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 어느 때도 오시면 대수에 뭐 상관없이 몇 대 한정 이런 건 없어요. 그냥 천구백구십만 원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베스트메이크는 대전 동구 산내로 사일오 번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셔가지고 뭐 상세한 상담과 그리고 여러 가지 모델이 전시되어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보시면서 선택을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번 오셔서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